나는 파리 되게 많이 잡은 것 같아. 베란다 문을 막 열어놨더니 파리가 되게 많이 들어왔더라고. 그래서 하나둘 잡는다는 게 한 10마리 잡았나? 아, 님들. 제가 파리를 잡았던 일화 중에 저희 집에 집거미가 하나 들어왔어요. 다리가 되게 얍실한데 긴 거미 있잖아요. 되게 알죠? 두꺼운 게 아니라 엄청 얍실해 실 같아. 그런 거미 있죠. 집거미는 좀 괜찮거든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괜찮아요. 벌레 되게 날벌레들도 잘 잡아주거든요. 근데 어느 날 그 친구가 화장실 욕실 구석탱이에다가 집을 지어놨더라고. 근데 내가 그 거미 보다가 거기는 벌레들이 안 들어오는데 너무 불쌍하잖아. 굶어 죽을 게 분명해서 내가 또 오이리를 키우고 있잖아. 그래서 파리 잡은 거 하나를 휴지로 딱 집어가지고 내가 그 거미 줄에다가 이렇게 톡 하고 떨어뜨려줬다? 그럼 그게 줄에 매달리면서 대롱대롱 대롱대롱 하잖아. 그럼 그게 흔들리는 진동으로 안다면서요. 먹이가 어디 있는지 해가지고 거미가 갑자기 기다렸다는 듯이 그쪽으로 씩 돌아 더니 이렇게 덩성덩성덩성 가가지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뱅글뱅글뱅글뱅글 이건 내 먹이, 이거는 내 거미줄, 감싼다 감싼다 하면서 막 감싸는 거임. 그래서 막 여기서 감싸면 안 돼! 가까운 데로 데리고 갈 거야 하면서 막 저기 구석탱이 있는 데로 더 막 데리고 가는 거임. 그 파리를. 해가지고 막 되게 계속 감싼다 감싼다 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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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막 뱅글뱅글뱅글 돌아요. 그러다가 갑자기 어! 이러더니 떨어뜨림! 파리 떨어뜨린 거예요. 감싸다가 개멍청해서 다시 집어서 이렇게 에라이 멍청이 이러면서 다시 던져줬지. 해서 다시 잡더니 감사한다 감사한다 <laughs> 감사한다 감사한다 이러고 있대. 그리고선 바로 안 먹더라고요. 바로 안 먹고 있길래 나 이제 씻고 나가려고 씻는데 거미줄 쪽에다가 물을 조금 흘렸어요. 많이 흘린 게 아니라 조금 흘렸어요. 한 몇 방울? 그래서 막 거미가 막 무서워가지고 이거 뭐야 물이야 뭐 이러면서 막 도망가는데 미안 이러고 난 씻고 나갔다. 이제 나가서 이제 화장하고 손 씻으려 들어오는데 애가 바닥에 축 처져 있는 거임. 그래서 뭐지? 혹시 내가 그 준 파리에 그 홍키파 애기 묻어가지고 애가 죽었나 했는데 아래서 물 먹고 있더라고. 갑자기 내 시선이 느껴졌는지 어? 뭐임? 하면서 갑자기 슝슝하고 올라오는 거야 집으로. <laughs> 나 거미 물 먹는 거 처음 봤어. 진짜로. 그래가지고 그 거미 계속 이제 파리 계속 그냥 감싸고 안 먹고 있길래 그래 나중에 먹겠지 하고 나갔다 들어왔더니 또 떨어뜨려 놨더라고요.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더 주워졌나? 그랬는데 계속 떨궈가지고 아 먹지마! 이러고 그냥 파리 버렸더니 어느 날 다음날 보니까는 애가 없어. 사라져 있어. 삐졌나봐. 다른 데로 갔나봐.